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훈석입니다. 지금 신캐 지기가 나온 지가 거의 일주일인가 돼가고 있는데 상자를 7개를 깠는데 아직 못 얻었습니다. 아니 뭐 주변에 보면 지기 떴다 지기 떴다 아주 난리도 아닌데 나는 왜 7개나 깠는데 안 나오냐고 다들 부럽습니다. 저 빼고 지금 다 있는 것 같아요 지기. 미나도 조금도 플레이를 못 해봤는데 보세요, 0트로피. 근데 벌써 지기 이게 나오면 어떡해. 지기삐까. <laughs> 지금 뭐 1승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1승만 더하면 상자 하나 더 주거든요. 근데 이 안에서 지기가 나오는 게 맞아요? 아니면 상자 14개를 모아야지 무조건 나오나? 그 전에 한 개만 까도 운 좋으면 나올 수 있고 막 그런 시스템인지 뭐 그건 모르겠다. 나도 한번 가보자고요. 근데 일단 이겨야 돼. <laughs> 이거 못 이기면 현질로 사야 돼요, 상자를. <laughs> 노가웃 오픈필드 좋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그 브록 맵이잖아. 이거는 바로 브록 간다. 내가 먼저. 그렇지. 브록 여기서 부수는 거랑 탄 4발이랑 보호막 들어주면 됩니다. 좋아, 가보자고. 내 이 맵에서 브록으로 진 적이 없다. 아, 이거 빨리빨리 합시다. 자, 바운티 햇볕은 쨍쨍. 아, 이 맵은 뭘 해야 되나? 야, 그만 나가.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다시. 자, 노가웃 오픈필드 아까 했던 건데 브록맵. 네, 브록. 브록. 그렇지. 칼픽 바로 가지 바꿔주고 스타파워 바꿔주고 보호막 껴주고. 예, 가보자고. 자, 노가웃 오픈필드 한 번 더 나왔거든요. 자, 브록. 아니, 브록 한 번. 아, 브록. 그렇지.
바로 가지 바꿔주고 스타파워 바꿔주고 보호막 껴주고 예.
지기 한번 얻어보자 공짜로. 아, 근데 뭐야, 하이퍼차지 없는 릴리 조금 아쉬운데. 자, 여기 브록 플레이는 뭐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여기 바로 벽 부숴야 돼요. 아, 근데 저쪽에 릴리가 있어가지고 좀 까다롭겠다. 지기 나왔네. 지기 내가 지기 빈다이. 하나 둘 뿅. 그렇지. 아, 이거 왼쪽에 하나 더 깨졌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잡거든요, 한 마리 무조건. 그죠? 그죠? 여기서 릴리가 있나 없나 확인하려고 썼습니다. 릴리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그렇지. 봐라, 있잖아. 딱딱. 그렇지. 릴리 아마 여기로 들어올 거예요. 하나 둘. 아니네? 자, 여기 적팀 벽은 내가 안 부숴줄 거예요. 절대 안 부숴주지. 누구 좋으라고. 일로와 일로와. 나의 궁극기를 채워주렴. 자, 나한테 궁 쓰려고 다가오죠. 아, 예측궁 실패. 그렇지. 저쪽 릴리가 지금 그림자가 밝기가 바로 있을 거거든요. 조심해야 돼. 그렇지. 근데 저쪽 지기는 있나? 아, 지기 있네. 그렇지. 우리 지켜줘, 지켜줘. 하나 둘 여기다. 아, 아니다. 아, 예측 실패. 아, 어디야, 어디야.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긴장돼. 내가 잘해야 돼 이거. 그림자 밟기 온다이. 그렇지, 왔다 왔다. 자, 내 쪽에, 내 쪽에. 미리 던졌어야 되는데. 아, 이걸 내가 왜 오토로 눌렀지? 미리, 미리 쓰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럼 이겼어요 제가 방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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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압박해 압박해. 그렇지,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그렇지, 여기 온다. 하나 둘 뿅. 지기 어딨어? 지기, 아, 리니 어딨어? 부사 부사. 자, 다음 거 조심해야 돼. 가젯이야. 거스 가젯입니다. 자, 모여있지마 모여있지마. 퍼져 퍼져. 결국 적팀은 나와야 돼. 무리를 해야 돼. 비켜주고 이렇게 잡아줘. 때려줘. 아니, 궁을 니한테 쓰면 어떡하냐. 아, 이러면 지지. 야, 한번 해주나? <laughs> 야, 이걸 진다고? 이 이벤트 모드는 애들 상태가 심상치 않아요. 이 각국에 모여있는 재밌는 친구들이 모두 모이기 때문에 <laughs> 장난 아닙니다 이거. 한 번 더 간다 이 자식들아. 오케이, 하이퍼 차지 있는 바이런 너무 좋아. 아이디까지 마음에 들어. 미친 폭파광이다. 오버워치 정크랫 생각나네. <laughs> 나 지금 성대모사까지 했는데 다음 판 돌려야 되잖아. <laughs> 자, 노가드 오픈필드 또 나왔네요. 아니 뭐야 오늘 오픈필드 <laughs> 겁나 잘 나오네. 나 브록하라고. 그렇지, 브록 내꺼 안 뺏기지 절대. 이 속도 즐겨찾기 추가해놨거든. 아유, 좀 나가지마. 자, 노가웃 벨스락입니다. 이 맵에서는 진짜 모든 캐릭터가 다 나올 수 있거든요. 나는 틱한다. 가자. 이 맵에서 틱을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주겠어. 뭐야 이거 벌써 우리 팀 왼쪽 어디 갔어? <laughs> 아이씨, 아니 왜 이래 팀. 아, 그레이 양반 한 대만 좀 맞춰봐. 왜 우리 그레이는 궁이 안 차냐고. 아, 이게 안 맞아? 아, 나 이 콤보였는데 이거. 아, 너무 아쉬운데. 아이씨, 돈 주고 살게 그냥. 7개가 지금 부족하니까. 아, 근데 한 개만에 나올 수가 있겠나 이게? 아, 일단 2개 사자. 2개. 2개 사볼게요. 자, 2개만에 나와라. 뿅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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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어차피 이거 잘 안 나오더라고. 7개 동안 한 번도 안 나왔어. 좋은 것도 안 나왔어 나. 아! <laughs> 핫휠 브록! <laughs> 오각형머리 브록이 동글동글머리 브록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생긴 거 봐. 아, 미치겠네 이거. 아, 근데 아, 이거 웃을 때가 아니야. 안 나왔잖아 지금. 아, 그냥 5개짜리 사 그냥. 아, 어차피 나 운 없어서 안 나올 거야 그 안에 5개 안에도. 아, 몰라, 돈 다 써 그냥. 어차피 보석으로 할 것도 없는데 씨. 아! <laughs> 로카 못했어요. 아니 스킨 풍년이야 갑자기. 왜 이래 지금 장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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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줘봐 줘봐. 줄 거면 주고 주지마 아닐 거면 안 주고 안 주고 뭐라 말이야. 자, 7개 5개 4개 3개 2개 하나가 망했고 9개 할만하다. 8 7 6 5 4 3 5.
아, <laughs> 럭키 체스터. 마지막 간다. 지기 나와라. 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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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뱅 지기 지기 뱅뱅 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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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도대체 아, 얻었다. 와, 내 꼴랑 이거 얻으려고 내 돈을 얼마나 쓴 거고.
자, 일단 풀렙 바로 찍어줘 그냥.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까젯은 이게 뭐더라? 공격 지점의 순간이동 또는 계속 낙뢰 떨어뜨리는 건데 몰라. 계속 낙뢰 떨어뜨리는 게 더 좋지 않나? 이거 공격 5번 무조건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기어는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보호막에 공격이야. 그리고 스타파워는 공격 맞추면 슬로우 거는 거, 또는 한 대 맞추면 다음 거 세지는 거. 아, 특수 공격이네. 아, 기본 공격이 아니네. 특수 공격 피해를 입으면 이게 그거잖아요. 특수 공격. 엄청난 그 검은색. 와, 보자 보자. 나 기억이 안 나네 정확히. 공격 이렇게 번개. 아, 근데 데미지가 좀 약하네. 데미지가 좀 많이 약한데요. 하지만 지기의 진면목은 궁극기죠. 여기서 이렇게 맵 거의 전map을 뒤덮는 이 황금색 똥, 황금똥 가자! 이렇게 버. 이제 이걸 맞추면 스타파워를 꼈으니까 느려진다는 거 아니야. 이거 겁나 좋은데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어 너희들은. <laughs> 아, 근데 제가 하나 꿀팁을 알고 있는데 지기가 auto aim을 쓰면 무조건 맞출 수 있대. 오늘 사실 그걸 해보고 싶었어. 진짜 auto aim 쓰면 무조건 맞나? 그럼 너무 사기 아닌가? 자, 간만에 지기 가지고 신캐니까 빙글빙글 한번 해볼게요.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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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아, 합격 줄게. 자, 보자. 제가 이번에 auto aim만으로 경기를 해볼게요. 이게 과연 맞을지 안 맞을지. 핫, 핫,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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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자, 가자. 한번 궁극기 벌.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아, 근데 데미지가 진짜 약하다. <laughs> 데미지 진짜 약하네. 한 번 더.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내가 죽더라도 검은 구체는 남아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Auto, auto, auto. Slow, slow, quick, quick. Auto, auto, auto. 과제까지 누르면 무한번개. 이야, 궁극기도 잘 차네 이거. 한 번 더 봐봐. Auto, auto, auto. Auto, auto, auto. Auto, auto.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아, 이거 기다렸다 기다렸다가 이번에는 가로로 slow, slow, quick, quick. <laughs> 아니, 캐릭터 맞나 이거? Auto만 눌러도 다 맞는데. 10kill 1death. 자, 이번에는 순간이동 가젯으로 한번 가볼게요. 갑자기 뿅 나타나가지고 slow slow quick quick 바로 날려버리는 거지. 이렇게 팍! 와, 이거 순간이동 된다고? 그럼 벽 넘어도 되나 이렇게? 뿅? 요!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자, slow slow quick quick. 뭐 auto 왜 안 맞는데? 아, 맞네 맞네 맞네. 안 맞는데?
뭐지? 아, 오토 에임 누르면 다 맞는다면서요. 아, 뭐야? 아, 맞다. 가젯 이거 5초 동안 내리는 거 아니지? 아, 씨. 기습 slow slow quick quick 들어갑니다. 갑자기 여기서 내가 나타난 다음에 slow slow quick quick, 아, slow slow quick quick, 아, slow slow quick quick. <laughs> 아, 겁나 좋아. 아, 완전 사기야 이거 완전. 오토만 눌러도 되는 캐릭터가 있다? 뿌슝빠슝? 좋아! <laughs> 과연 솔로 showdown에서도 쓸만할지 한번 가볼게요. 엘 프리모 있다. 엘 프리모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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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내가 잡는다. 자, 아, 근데 얘가 딜이 약해서 이게 그 상자를 먹으려면 한 세월이네. 아, 나. 아, 이게 뭐 탄을 얼마나 써야 돼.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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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순간이동 이렇게 갑자기 뿅 나타나서 slow slow quick quick. 아, 근데 진짜 약해. 아, 포코한테도 못 이겨? <laughs> 아니, 포코도 못 이겨? 안되겠다. 이거 내가 다 먹어야겠다 이거. 그렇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죽을 뻔했어. <laughs> 아, 이 지기 이거 솔로 showdown에서 쓰면 이거 안 되겠는데. 그렇지. 궁극기 아꼈다가 나중에 쓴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세다. 아, 그냥 써. 아, slow slow quick quick slow. <laughs> Nice nice nice. 오늘 간단하게 지기가 어떤 맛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지기 찍먹을 한번 해봤는데, 물론 아직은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한 캐릭터겠지만 훈석이의 평가 한마디로 내려드리겠습니다. 지기 지기네. 궁 쓰고 간다. 하나 둘 셋. 엽! <laughs> 아, 속 시원해. 이게 바로 게임이지. 이게 바로 궁극기지. 어? 이게 바로 궁극기지. 자, 미리 가서 기다린다. 뿅. 반대쪽에서도 정신없게 슝.